예, 이번엔 파우스트 특정 추출 기간이죠. 이번에 예고된 심야 청소가 이번 시즌의 마지막 핵심 업데이트이니 정말 다음 시즌으로 넘어갈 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파우스트의 사 시즌 인격이자 충전덱 최강의 인격인 멀파우와 무난한 이성 친자 인격이자 좋은 벤치인 버파우, 그리고 이벤트 에고이자 진동덱 핵심 극딜 에고인 영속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멀티크랙 파우스트입니다. 현 충전덱에서 가장 강력한 체급을 지닌 핵심 딜러입니다. 대부분의 충전 인격들이 일, 이 스킬로 충전 횟수를 수급하고 삼 스킬로 충전을 소모하여 스킬을 강화시키지만 멀티크랙 인격들은 반대로 삼 스킬로 충전 횟수를 수급하여 일, 이 스킬에 충전을 소모하여 강화시킵니다. 그리고 충전 횟수를 소모할 때마다 충전 위력이 올라가며 충전 위력이 올라갈수록 인격의 피해량이 증가하고 이, 삼 스킬도 추가로 강화되는 장기전용 인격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 스킬의 막타는 이 스킬을 포함한 지 투 삼 공명시 쌓아온 충전에 비례해 횟수를 전부 소모하여 피해량이 최대 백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므로 최고점 기준 벅상과 약상 그리고 마침표 홍루에 견줄만한 최상위권의 딜링을 지닌 이 스킬 중 하나가 됩니다. 삼 스킬은 예열로도 중요한 스킬이지만 충전 위력이 올라갈수록 스킬이 강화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멀파우의 매우 강력한 극딜기가 됩니다. 게다가 물주머니가 요구하는 에고 자원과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지요. 그리하여 충전된 핵심 딜러가 되는 동시에 파우스트의 구스터프 인격으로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일, 이 스킬로 충전을 소모하는 인격 구조상 거울던전 밖에선 삼 스킬을 빠르게 짓지 못한다면 수급수단이 부족해 예열이 늘어진다는 단점이 있고, 거울던전에서는 충전의 조화 애깁인 오 종 연구기간에 삼 스킬 리필 효과를 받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매우 높은 고점을 가지고 있기에 충전덱 부동의 인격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담으로 거던내에서 물주머니에 밀린 파우스트의 해급에고인 전봇대도 쓸만합니다. 충전인격 회복 애깁인 제세동기 덕에 물주머니를 잘 안쓰거든요. 다음은 워더링 하이츠 버틀러 파우스트입니다. 이성이지만 꽤나 괜찮은 고점을 지닌 침잠 인격입니다. 아직도 진동덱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티로자와 거의 비슷한 스펙을 지니고 있어요. 거기에 버틀러 오티스처럼 펜의 유형을 바꿔 합성능을 깎고 침잠 횟수 수급을 늘리는 디버프인 저택의 메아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침잠을 이 군까지 편성하는 게 아니라면 침잠 삼성 인격들에게 밀려 들어갈 자리는 없습니다. 그래도 침잠 묻은 적을 공격할 때 정신력이 오르는 귀중한 정신력 지원 서포 패시브를 가지고 있어 침잠덱에 아주 유용한 벤치로서 사용됩니다. 다음은 영속입니다. 조건 충족 시 모든 에고 중 최강의 단위 딜을 자랑하는 진동의 핵심 극딜 에고입니다.
당신에겐 제가 어떻게 보일까요? 시간을 폐어가는 그 장면일까요?
솔직히 홍루의 나점울음 이후 사용하는 것만 알아도 됩니다.
그래도 지루하고 현학적인 설명을 이어나가자면 각성은 이십사에 사 코인이라는 매우 준수한 위력을 자랑하는데 대상과의 속도 차이에 따라 피해량도 증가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려 네 번의 진동 폭발, 그리고 진동 영속과 진폭 얽힘입니다. 진동 영속은 무엇이고 진폭 얽힘은 또 무엇이냐? 진동 영속은 대상의 진동 위력과 횟수에 비례하여 각각 최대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진동 폭발이 추가로 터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한 번의 진동 폭발이 세 번까지 늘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속은 진동 폭발을 네 번 일으키는 스킬입니다. 이론상 최대 열두 번까지 터질 수 있다는 거죠. 진폭 얽힘은 무엇이냐? 진동은 참 종류가 많죠. 진동 폭발 시 각기 다른 추가 효과를 부여하는 것들이고 이 색다른 진동을 부여하는 걸 진폭 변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중첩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홍루의 에고인 낮은 울음을 사용하여 진동을 진동 반향으로 변환시켰는데 이후 웨이스가 눈치 없이 삼 스킬을 사용한다면 반향이 웨이스가 부여하는 진동 붕괴로 바뀌어버립니다. 이 무지개 진동 중에선 반향이 압도적으로 좋은데 말입니다. 하지만 진폭 얽힘은 일 턴 동안 이 무지개 진동들이 서로 중첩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진동 폭발 시 추가 데미지가 터지는 진동 반향과 진동 폭발이 추가되는 진동 영속이 중첩이 되기 때문에 영속과의 무지막지한 시너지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낮은 울음 이후 영속을 사용하는 거죠. 대신 턴이 지나면 일반 진동으로 돌아갑니다. 침식도 각성과 효과는 비슷하지만 단일 코인의 광역기가 됩니다. 정신력 소모량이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후에 파우스트가 진동덱의 얼굴마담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반전은 가중치 증가 스킬로 인한 광역 공격으로, 부스전은 영속으로 인한 강력한 극딜로 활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발프바의 인격이란 어떻게든 추가 에이에스를 받는 법입니다. 에고 자체의 비주얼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죠. 당시 출시된 인격들보다 더 주목받은 이유입니다. 예, 이렇게 파우스트의 시즌사 인격 에고를 살펴봤습니다. 일단 저번 시즌엔 육 점 오 장 워프 특급 살인사건 이후 하이라이트 인격인 와이스 출시와 발프범을 거쳐 두 번의 통상 출시 이후 C장으로 넘어갔었습니다. 이번엔 C장 동키도 빠르게 출시가 됐고 발프범도 아직 좀 남았으므로 통상 기간만 남았는데 한 사월 중순 즈음에 시즌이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